백종원 또 논란 터짐. 갑자기 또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요리 못한다고 주먹에 무장색 팩이 넣었음. 갸락시 임박도여유 벙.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카페 탐방도 시작할게요. 오늘은 좀 외투도 벗어볼까? 내가 후원하던 웹소설 작가가 사라졌다. 내가 인생픽을 받고 자주 후원하던 소설 작가가 사라졌다. 작가는 연중을 해도 공지를 써주던 사람이었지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 마지막 단서는 작가가 남긴 브이알챗을 해봤다는 후기뿐? 작가를 찾으러 간다. 어, 브이알챗 깔았어. 꼭 찾아오겠다. 어, 이게 그 메이드 인 어비스인가 뭔가 그건가요? <laughs> 아니 야, 브이알챗 하겠다는 게 마지막 후기고 작가가 사라지고 <laughs> 찾으러 또 들어갔는데 또 사라지고 한 명 한 명 근데 나중에 발견되면 이상한 역해 펫 아바타 끼고. <laughs> 늦잠 자는 친구를 깨우는 방법. 아침 해가 뜬 지 언제인데 아직도 늦잠 자고 있는 소년들. <laughs> 아, 이거 애니가 어디서 많이 본 애니인데. 오, 에게 드리워진 크고 아름다운 총구. 아, 몬스터다. 리볼버 드래곤 뭐야 이거. 일어나라고 잠꾸러기들아. 버... 애구공 이게 뭐야? duelist가 친구를 깨우는 방법. 흔들어 깨운다 X. 총 쏘는 몬스터 소환하고 발포 O. 덤. 흔한 duelist들 아침 훈련. 들어! 들어! 자, 들어! <laughs> 들어! 아니 세계관 일상편이 나 웃긴 것 같아. 정신 나가가지고 <laughs> 진짜 계열받긴 하네. 이거 병원 꼭 가야 하나요? 공포주의. 왜 공포주의야 이거? 선생님들 이거 대학병원 꼭 가야 되나요? 수술 후기. 이빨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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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여기 뭐야? 사랑니 스쿠나 사랑니 마허라. 서로 지금 눈 내리깔고 지금 눈 위기 치켜뜨고 지금 서로 바라보는 중. 가짜와 진짜의 차이. 가짜 몸매 굴곡 요염한 다리 골반 쉐입. 진짜 통짜. 그래 이게 맞아. 진짜들은 십일자야. 원래 이게 이런 쉐입이 돼야 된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하는 놈들이 있어. 이, 이게 진짜 패. 이게 진짜 패. 이거 아이 그 있어. 이런 걸 해놓은 다음에 치마로 가리는 거야. 이런 그림체들이 있어. 그럼 난 가짜지. 엄마 잘못했어요. 어, 제발 그것만은. 야, 안돼. 이거 메르피다, 메르피. 어, 이거 군관. 친구와의 대화. 대화하다가 서로가 다른 걸 말하고 있다는 걸 한참 후에나 깨달았음. 친구, 너 렘 알아? 나 렘? 데스노트 렘 말하는 건가? 친구, 어, 그 앞머리로 눈 한쪽 가리고 단발이 캐릭터. 나, 아, 알지. <laughs> 아!
이런 걸 짜지 말란 말이다. 우리 강아지 못생겼어? 산책시키는데 어떤 할머니가 너무 못생겼다 이러고 지나가서 속상함. 흑흑. 엥? 다 이쁜데 너 보고 한 말 아니야? <laughs> 이건 뭐야? <laughs> 할머니가 너무 못생겼다 이런 건 귀엽다는 뜻이지. 근데 너 보고 한 말 아니야는 그냥 아기가 똘똘 뭉쳐가지고 한 말이잖아. 귀여운 시고르 자부송. 오. 따뜻키미 마즈이몽. <laughs> 아니 백종원만 천 너무 크지 않나? 나 고조사뚜루. <laughs> 제 영역 안에 갇혔쥬? 가만히 있어봐요.
いやー、領域展開。
<laughs> 이건 뭐야? 씨. 쿠파공주의 결말. No! 괜찮아. 어? 히히. 뭐라? No. 어. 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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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한참 하는 중에 왕관이 벗겨졌어. 같은 건 그때가 더 쩔었다는 거야. 형 많이 취한 것 같아. 들어가서 자. 내가 왜 이런 <laughs> 같은 글을 봐야 되는데 나만 벌써 이게. <laughs> 너 지금 내 머리가 뭘 닮아? 붕어빵! <laughs> 고노야로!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돌아라! 머리 스타일 하나 욕했을 뿐인데. 쿠키런의 장점. 이 게임은 다른 십덕 게임보다 밖에서 하기 훨 수월함. 블루아카이브, 프린세스 커넥트, 소녀전선, 명일방주, 니케, 우마무스메, 워시갱이 등등은 밖에서 하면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그냥 옛날 그 카카오 게임 하네 라는 생각만 하고 끝임. 늘 쿠키한테 성욕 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겠지. 아이, 니가 정자인 거잖아. 백종원 또 논란 터짐. 갑자기 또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준비됐어요? 요리 못한다고 주먹에 무장색 팩이 넣었음. 조이보아씨 내려와봐요. <laughs> 폐기만이 모든 걸 능가해요. 갸락시 임박도여요. 벙. 솔직히 흑백 요리사에 안 나와서 아쉬운 사람. 야! 이 사람이 어떻게 나와! 고기 좋아하는 아저씨인데 직업이 심리치료사라서 안 나옴. 식재료가 엄청 특이해서 무려 백종원조차 모름. 사람이잖아 식재료. 쓰리디 게임할 때 빡치는 거. 분명 여기가 맞는데 아래? 이 미침. <laughs> 이게 원신이 이러잖아. 원신이 그지? 보충들 팩폭하는 만화. 허허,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가끔 좀 보면 여자보다 여장 남자를 더 선호하는데 와 그거 더 좋다 이거지. 그게 정말 말이 되는 소리일까? 남자가 동물귀를 한다고 정말 좋아할까? 냥. 남자가 스타킹을 신어도 정말 좋아할까? 헤헤. 남자가 안긴다고 해서 정말 좋아할까? 난 형아 품이 그렇게 좋더라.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여기 또 휴지 어디 갔어?
얘가 더빙하는 거 보고 싶어서 올림.
헉, 최애 포켓몬 박사님은? 포켓몬스터 모든 박사들 인기투표 이 탄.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스터 박사는 누구인가요? 마박사 사 세대, 소니아 박사 팔 세대, 공박사 이 세대, 오박사 금쪽 같은 네 세대 <laughs> 육십. 아니 이게 이게 아니잖음. 포켓몬스터 어디 갔냐고 임마. 그림을 멈춰. 그림을 어서 멈춰. 왜? 배경 레이어에 그리고 있다고. 아! 분야 차이. 칼 매니아들. 까타나가 최고야. 가장 날카로운 날을 가진 칼이라고. 뒤에 가면 뒤에 울고 있는데? 아니야, 까타나 너무 가볍고 가벼워서 들지 못해. 중세 롱 소드가 최고야. 창 매니아들. 창은 끝이 뾰족한 막대기야. 그리고 뭐든지 다 죽일 수 있지. 맞아. <laughs> 응 맞아. 창이 짱이야 백병전은. 혐오 발언하는 외국인. 혐오자. 한국인은 가서 김치나 먹어. 외국인. 인종차별 발언이야. 저 사람들이 매 끼니 김치를 먹는 것도 아니잖아. 먹는다. <laughs> 혐오자. 한국인들은 집에 가서 너희들의 김치 저장소에서 김치나 꺼내 드시지. 외국인. 김치 저장소라니 어떻게 그런 몰상식한 발언을 할 수가 있어. 있다. <laughs> 흑백요리사 스포하는 친구. 와, 주에 세 개씩 해자네. 이번 주 금요일에 세 개 다 봐야지. 아, 백종원 죽네. 아, <laughs> 스포 씨. 아니 흑백요리사에서 백종원 씨가 왜 죽어. 뭘 스포야. 야생 기린들의 싸움 방식. 기린 왜 저렇게 싸움? <laughs> 개소리 하지마. 이렇게 안 싸워. 야, 무슨 날라차길래 기린이. 자, 이번 주 카페 탐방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카페 탐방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